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5년 9월 22일입니다. 오늘이 월요일이죠. 9월 27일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9월에 마지막 주 토요일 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9월을 이렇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공개 구원을 드리기 전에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어느 여성 회원님이, 그러니까 작년 11월쯤 됐습니다. 에디정님, 에디정님, 제가 말이죠. 강남 파라다이스 계속 나가봤는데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을 못 만났어요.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싶었는데 나는 남자 복이 없나 봐요. 그래서 제가 에이 이제 돈이나 벌자, 돈이나 벌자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전에 그런 동기부여가 된 것은 어느 광고에서 뭐 50만 원 가지고 뭐 몇 년 동안 뭐 50억이 됐니 60억이 됐니 그런 광고를 보았다고. 그래서 거기에 카페에 가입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을 투자해 보니까 실제로 여기 투자해 보세요. 여기 주를 사보세요. 사보세요. 그래서 사봤는데 아니 갑자기 돈이 한 달에 한 몇백만 원씩 들어오더랍니다. 아이고. 그래서 제가 에디정님한테 여기 모임에 이제 안 나가고 돈 번다고 하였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집을 전세 주고 본인은 가서 조그만 방 하나 월세로 살았다고 합니다. 월세로 살면서 그 돈을 몇 억을 가지고 그 계좌에다 집어넣고 시작을 했는데 조금 들어오는 듯 하다가 돈이 와장창 와장창 이렇게 나가더랍니다. 아니 이 매니저가 시키는 대로 어디 투자해봐서 이번에 여기 투자하면 노빵입니다. 노빵입니다. 이제 끝나는 겁니다. 로또입니다. 로또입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몰빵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것이 계산대로 하면은 몇 억이면 몇백억이 되겠지. 그런 계산으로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나중에 무슨 사고가 났는지 무슨 이상한 회사인지 몰라도 증권 거래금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돈이 다 나갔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집 팔아가지고 거기다 틀어박은 격이라 합니다. 집 팔아봐야 남는 것이 없다고 합니다. 전세돈 빼놓고 말이죠. 그래서 그 매니저에게 막 뭐라고 했답니다. 이거 당신 책임지라고 말이죠. 당신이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 지금 내가 이렇게 됐지 않았냐고. 그러니까 그 남성이 그 카페에서, 그러니까 주식 카페인 것 같습니다. 주식 카페에서 바로 강퇴를 시켰습니다. 강퇴를. 그러면서 여성이 하소연할 데도 없고 고발을 했는데 고발을 해도 이건 고발감이 안 된다고, 투자를 한 건 본인의 몫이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경찰서에서 말이죠. 그래서 투자도 해보고 뭐 이것저것 해보고 나중에 남는 것은 결국은 아무것도 지금 없어요. 그래서 좋은 사람 만나서 이제 정말로 함께 살고 싶어요. 그래서 아니 말이죠. 좋은 사람 만나는 것도 아니 내가 어느 정도 그래도 뭐 그래도 기반이 어느 정도 있어야 뭐 그런 사람도 만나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그때는 뭐 돈이 그렇게 뭐 집도 있고 뭣도 있고 그런데 말이죠. 뭐 입 많은 남자 쳐다보지도 않았잖아요. 그러더니 이제 와서 아니 다 망해놓고 이제 사람 만나서 팔자나 고쳐보겠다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냥 좋은 사람 만나서 가끔 데이트하면서 마음을 줄 수 있는 그런 남녀 관계로 이렇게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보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지요. 이 투자라는 것은 말이죠. 저는 이 여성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매니저가 가만히 보니까 말이죠. TV 무슨 채널, 투자 채널에서 나오더랍니다. 어떻게 투자하면 좋고 뭐 투자하고. 근데 거기서 고객하고 통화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본인이 전화를 돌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연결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남자에게, 아니 선생님께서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내가 거지가 됐는데, 그리고 나를 왜 카페에서 왜 나를 강퇴시켰어요? 강퇴시켰어요. 그러니까 예, 지금 그 얘기는 내가 조금 있다가 제가 전화를 드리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면서 전화를 끊었는데 그 그 방송을 제가 잠깐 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우리 회원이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 주식이라는 것은 말이죠. 내가 이 돈이 없어도 상관없다. 그런 개념으로 그냥 투자를 하고 그러셔야 됩니다. 그런데 거기다 전세를 주고 몰빵을 했다. 그래가지고 깡통 계좌가 됐다. 그래서 지금 돈이 없으니까 지금 남자 만나서 함께 이렇게 할 사람을 찾는다고 그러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마음이 허전한 것 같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제가 안타까운 내용은 지난주 토요일날, 저지난주 토요일입니다. 어느 여성녀님이 연세도 좀 있으십니다. 60대 후반이십니다. 그런데 저한테는 분명히 만나서 서로 부족한 거 채워줘가면서 이러면서 이렇게 만나고 싶다고 그러면서 재혼 생활 하고 싶다고 분명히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을 몇 번 만나봤는데 남성들이 거부하는 방법이 그런 것입니다. 여성분도 그렇습니다. 나는 능력이 잘 안 돼요. 결혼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요. 돈이 여기 여기 나오는데 이거 가지고 쓰고 있어요. 이러는 분도 있고, 그것이 거절의 의미입니다. 거절의 의미. 여성분도 저는요 준비된 게 없어요. 친구 따라서 그냥 왔어요. 그래서 저는 결혼이고 이런 것보다도 그냥 놀러 왔어요. 놀러 왔어요. 그렇게 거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성에게도 남성분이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많이 이렇게 실망을 하신 것 같습니다. 한 번 나와서 여러 사람하고 미팅을 하셨는데, 그런데 말이죠. 제가 또 저희가 공지를 드렸는데 한 두 분이 그런 분 만나시겠다고 이렇게 남성분이 연락이 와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성분이 전화를 안 받습니다. 전화 연락이 안 됩니다. 이분의 정체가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참 저도 황당합니다. 그렇게 결혼에 대한 의지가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사람이 마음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무슨 사람을 만난다, 사업을 한다, 그것도 참 이해가 안 됩니다. 공개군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63세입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전문직 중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59세 되셨는데 이분도 전문직 중에서 근무를 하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7세 됐습니다. 이분 역시도 전문직 중입니다. 참석을 주십니다. 그런데 남성 59세는 처음 참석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람을 만난다는 거 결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여기 오면은 그냥 이렇게 금방 만날 것 같이 내 마음에 드는 사람. 그런데 말이죠. 상대방도 마음에 들어야 됩니다. 상대방도. 그리고 말이죠. 여기 오시면은 화장이라도 조금 하시고 뭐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맨 얼굴에다가 그리고 오셨는데 어쨌든 남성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느낌이 없어요. 느낌이 없어요. 다 좋은데 얘기하는 걸 봐서 능력도 되고 다 좋은 것 같은데 느낌이 안 들어요. 전혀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그러니까 여성분만 그런 얘기 하는 게 아니라 남성분도 그렇습니다. 어차피 여성분 만나서 데이트를 즐기고 그러는데 아니 느낌도 없으면 그 무슨 맛으로 이렇게 데이트를 하겠습니까? 똑같습니다. 어차피 데이트 비용 쓰고 그러면서 만나야 되는데 어쨌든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